반갑습니다. 저는 강남선비고요. 에이치엘비 주가 전망 도와드릴 건데요. 저를 모르신다면 일시정지해 두시고 이런 글들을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아, 제가 이제 이런 글들을 읽으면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실 거다는 얘기를 충분히 드린 바 있습니다. 어, 에이치엘비 주가 전망하기 전에 꼭 읽어보세요. 아, 요즘 사실 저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은 어, 매수 권해드린 종목들이 너무 급등이 많이 나와서 어, 큰 수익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유튜브에서도 제가 안내드렸던 종목들로 수익이 많이 났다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 많은데요. 어, 가입 문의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에이치엘비 주가 전망을 드릴 건데요. 에이치엘비는 제가 계속 말씀드린 대로 에이치엘비가 과연 여기서 두 배, 세 배 올라갈 수 있냐에 대해서 우리가 궁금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당연한 얘기지만 에이치엘비를 상승 초입이나 상승하는 시점, 그 상승하는 시점이라는, 어, 초기 시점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월봉으로 바닥에서 첫 번째 큰 봉이 나왔을 때 그때를 주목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이제 모든 주식, 이제 에스앤피 오백도 그렇고 한국 시장도 그렇고 십이월과 이월 사이에 아주 많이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중요한 달이다. 그 이유는 뭐냐? 십이월과 일월, 특히 십이월과 일월 사이에 강세를 보였던 업종이 어, 그해 유월, 칠월까지 상승을 보였던 사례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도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강세를 보였고 십이월에 강세를 보였던 그 시점에서 삼월까지 고속으로 올랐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에 이 십이월과 이월 사이에 강세를 보였던 종목 중에 하나가 에이치엘비도 있지만 엘아이지넥스원, 또 에이치엘비와 같은 섹터인 알테오젠, 그죠? 알테오젠도 여기서 보시면 이월 이십삼일부터 강세를 보이기 시작했어요. 제가 왜 이월 이십삼일을 외우고 있냐면, 제가 이월 이십삼일 장전에 알테오젠을 사면 오십 퍼센트는 그냥 먹는다는 얘기를 해드린 바 있는데 이렇게 급등을 했죠. 그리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니까 알테오젠과 같이 올라갈 만한 리가케바이오라든지 에이프릴바이오라든지 에이비엘바이오, 이런 주식들이 이천이십사 년 내내 좋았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그러면은 에이치엘비가 과연 지금 십이월과 일월 사이에 이월 사이에 괜찮은가요? 괜찮죠. 괜찮은데 진짜 좋은 건 아니죠. <clears throat> 우리가 주식으로 큰 돈을 벌고 싶다면은 진짜 좋은 상황, 진짜 좋은 주식을 사야 됩니다. 아, 여러분들이 지금 에이치엘비를 보시면 트럼프 정부가 이 기에, 어, 이제 시작, 이 기가 시작되면서 FDA 승인 이 된다고 해도 보건당국에서 외부 커뮤니케이션 중단 조치를 내렸다. 이에 따라 신약 승인을 앞두고 있는 에이치엘비 등 국내 기업들에 악영향이 미칠 가능성에 대해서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에프디에이는 신약 품목 허가, 그죠? 심사에서 심사에서 에이치엘비는 트럼프 정부의 조치가 신약 승인에 큰 걸림돌이 되지 않을 것이라는 입장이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요. 리보세라닙과 칼레니주맙에 대한 어, 성장성은 크지만 어, 제가 볼 때는 에이치엘비가 FDA 승인에 대한 어, 기대감은 이미 어느 정도 반영된 거고, FDA 승인이 된다고 해도 제가 볼 때는 어, 만약에 물리신 분들이라면은 신규로 접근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굉장히 큰 수익을 거둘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조금 의문인 건 사실입니다. 물론 이런 상황에서는 급등 가능성도 있는 건 사실이지만 급락 가능성도 있고, 제가 이제 이런 가능성에 대해서 우리가 기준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기준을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여러분들이 에이치엘비 대표이사 씨이오와 어 이제 술 한잔을 하고 여기서 보시면 뭐 이분을 진짜 백 퍼센트 믿고 어 그런다면 모르겠는데, 그러지 않는다면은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지금 올라가는 주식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갖는 게 더 좋습니다. 가령 제가 십이월 이십칠일에 하이젠 알앤엠을 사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여기서 보시면 코, 하이젠 알앤엠은 당시에 이십삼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자세히 보세요. 이십삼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하이젠 알앤엠이 이십삼 퍼센트 올라가고, 클로봇 같은 경우는 보스턴 다이내믹스, 현대차가 인수한 보스턴 다이내믹스라는, 여러분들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어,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어, 테슬라 봇, 여러분들 이제 테슬라 봇은 아시죠? 테슬라에서 이제 만드는 로봇, 테슬라 봇보다 <clears throat> 훨씬 역사가 조금 더 깊고 훨, 훨씬 이제, 그죠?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 미국 로봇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연관성이 깊은 클로봇도 여기서 보시면은 십이월 이십사일, 십이월 이십사일이고 이건 십이월 이십칠일. 클로봇도 이때 교육을 시켜드렸는데 바로 급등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 상황을 왜 말씀드렸냐? 과거에 제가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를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사이에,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여기서도 크게 오른 다음에 눌림목이 생긴 다음에 엄청 올라요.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대 상승이 나온 다음에 다시 팔천 원 부근에서 지지한 다음에 어디에요? 삼만 팔천 원. 그 한 해 동안 이만 칠천 원까지 팔삼 이십사 거의 사, 어, 그죠? 삼 점 오 배 오릅니다. 삼십오 퍼센트가 아니고요. 삼 점 오 배. 삼십오 퍼센트가 아니고 삼 점 오 배니까 그죠? 거의 뭐 사백오십 퍼센트인가요? 아무튼 뭐 이 정도 오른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지금 주식시장에서 가장 강한 섹터는 무엇일까? 가령 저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최근에 교육, 교육시켜드렸던 게 이미 오른 종목을 말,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이, 이건 이제 지금 산다고 생각한다면은 저는 솔직히 저희 멤버십에서는 십이월 이십칠일, 일월 팔일에 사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사라고 말 못, 못 드립니다. 솔직히 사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유는 뭐냐면은 그리고 나서 일월 십칠일 날 새로 이제 멤버십에 가입, 멤버십에 이제 가입하는 분들이 많으니까요. 새롭게. 새로 가입하는 분들에게 하이젠 알앤엠 이미 일월 십칠일에 여기 올라가고 있는데 이걸 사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일월 십칠일 여기인데 여기서 뭐 얼마나 먹는다고 뭐 더 먹을 수도 있지만 이걸 사라고 말씀드리기 곤란하잖아요. 그래서 솔리드를 사라고 합니다. 솔리드. 이유는 뭐냐? 통신장비주 매수 기회로 삼을 걸 권하는데, 양자 컴퓨터가 미국에서 대세고 양자 컴퓨터는 개화기에 있는 산업이잖아요. 실제로 미국에서 보시면은 지금 미국에서 연일 강세를 보이고 있는 종목들이 오클로, 원자력, 블룸에너지, 엘엔지 천연가스, 시스큐 이런 거는 이제 양자 컴퓨터죠. 그리고 이제 십 일간 가장 크게 올랐던 종목들을 이렇게 검색해 보면은 에스엠알, 레드와이어, 블룸에너지, 오클로. 그러면은 이게 우주항공, 엘엔지, 그렇죠? 원자력, 그리고 양자 컴퓨터 뭐 이런 거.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어, 제가 이제 우리 멤버십에서 솔리드를 왜 사러 오겠냐? 우리가 양자 컴퓨터, 그리고 우주항공, 유에이엠, 그리고 유에이엠, 그리고 자율주행, 자, 로봇, 이런 산업들이 다 통신망이 좀 빨라야 됩니다. 통신망이 빨라야 돼요. 그냥 막 할 수 있는 사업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쟤는 보시면은 상식적으로 볼 때 양자암호통신이 양자컴퓨터 상용화 이전에 먼저 시장에 널리 퍼져야 보안 측면에서 사회적 문제를 유발하지 않는다. 그래서 부품 단가 하락, 경박 소형화가 이루어지고 있어 최소한 몇 년 이내 소프트웨어는 물론 하드웨어 장비 기반 양자암호통신 상용화가 가능할 전망이다. 그래서 저는 이제 솔리드를 이미 멤버십과 유튜브에서 아주 많이 교육을 시켜드렸을 바 있습니다. 그렇죠? 일월 십칠일에 제가 여기서 어 이제 우리 멤버십에 또 교육을 시켜드렸는데 여기서도 육천 원 부근에서 집중적으로 교육시켜드렸는데 벌써 팔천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것도 여기서 이제 끝이면은 제가 이거를 얘기 안 하겠죠. 제가 아무리 유튜브에서 솔직히 어 유튜브에서 회원 가입하시면 더 큰 수익이 납니다. 아무리 뭐 이렇게 장사꾼처럼 얘기할지언정 제가 이제 나쁜 사람이 되지 않으면 더 올라갈 종목을 말씀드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어 이제 눈치껏 아셨으면 좋겠는 게 어 여러분들이 사실 눈치 없는 분들은 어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좋은 얘기 잔뜩 해주면서 여러분들 어 뭐 에이치엘비는 잘 될 것인데요, 다른 거 더 좋은 거 있어요, 뭐 이러면은 여러분들이 막 거기서 휙휙 어 귀가 막 열리고 막 그럴 수 있다는 거죠. 아, 죄송한데 저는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냉정히 말씀드리면 몰라요. 몰라. 왜 모른다고 얘기하냐? 이게 리포트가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진짜 조, 진짜 좋고 진짜 잘 될 종목이라면은 냉정히 말씀드리면은 선생님들이 이런 라인에서 사 모아야 되는 거지, 이 중간쯤에서 사가지고 뭘 어쩌자는 거야 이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아니면은 우리가 신고가 가는 시점에 사야 돼요. 신고가. 그러니까 육만 원과 칠만 원, 팔만 원 사이를 뚫고 올라가는 시점에서 이 시점에 사가지고 어느 정도 그냥 수익 내고 나와야 된다는 거죠.
제가 선생님들에게 계속 말씀드리는 게 지금 미국 시장의 흐름을 보셔야 되는데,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에 미국, 미국 내 새로운 에이아이, 그러니까 받아 적으라고 하잖아요. 그 받아 적으라고 하면서 스타게이트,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공개했습니다. 손정의 선생님, 그쵸? 오픈에이, 오픈에이아이 창업주, 그쵸? 어, 샘 알트만, 샘 알트만 맞죠? 제가 뭐 잘 모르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픈에이아이, 그리고 소프트뱅크, 오라클, 그렇죠? 이분은 이제 오라클 대표님이신가 보죠. 그래서 오라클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핫하게 올라가는 이유가, 어, 내, 이 미국에서 지금 핫하게 올라가는 최근에 이제 수익률 현황하고 보면은 지금 일 개월간 에이알엠 홀딩스, 그 에이알엠 홀딩스는 이제, 그렇죠? <clears throat> 반도체 아이피. 근데 아리스타 네트워크하고 코닝을 봐야 돼요. 코닝 같은 경우는 광섬유 광통신 관련주고, 아리스타 네트워크스는 그죠? 그 뭐 데이터 센터 그리고 전력 인프라 이런 쪽으로 새롭게 이제 이튼이라는 기업도 우리가 공부하셔야 됩니다. 미국 주식 중에. 그래서 이런 이런 준비를 해놔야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다. 이렇게 좀 단어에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지금 이제 계속 말씀드리는데요. 어, 우주항공 하면은 여러분들 지금 최근에 크게 오른 뭐 켄코아 스페이스 같은 경우도 신곡 이렇게 이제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아주 아름답게 올라가잖아요. 근데 이런 것도 지금 어, 갑자기 접근하면은 어려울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종목이 당장 실적이 나고 있는 회사인가 안 나는 회사인가 이렇게 쭉 보면은 약간 이제 어떻게 보면 밈 형태, 잡, 잡주 형태의 흐름을 띈다. 이게 안 올라간다는 개념이 아니고. 근데 이제, 어, 제가 이제 트럼프 이 기 정부에서 투자가 늘어날 것으로 또, 아, 분석되는 게 광통신. 이유는 미국 인터넷 시장은 미국 광통신 침투율이 약 이 퍼센트고 우리 시장은 침투율이 공삼 년에 팔 퍼센트였는데 이천십 년에 오십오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사 년 구십 퍼센트까지 이십 년 만에 구십 퍼센트까지 빠르게 증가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십 년 내외로 지금 광통신 성 시장이 상, 어, 굉장히 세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 특히 통신사는 어, 엠앤에이를 이십사 년 만에, 사 년에, 이십사 년에만 삼십오조 원 규모의 엠앤에이를 했다. 그래서 비이에이디 프로그램, 그래서 전환 속도는 더욱 빨라질 전망인데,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에 배드 프로그램 자금 집행이 시작될 전망이고, 바이든 정부는 배드 프로그램을 통해서 인터넷 인프라 구축에 약 육십조를 지원하기로 약속했다. 그래서 어, 우리가 트럼프, 바이든 정부에 이어서 트럼프 대통령 때도 어, 지금 아이알, 지금 이제 어, 여러 얘기가 있지만 결국에는 우주항공과 자율주행과 로봇 이런 거를 우-, 어, 미국의 한 단계 아, 업그레이드 되려면은 광 케이블 구축을 선호해야 되고, 그리고 프리 식스지에 대해서 관심이 집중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어, 지금 광통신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기, 옛날에 케이블 인터넷 써보신 분 아실 거예요. 케이블 인터넷 같은 경우는 업로드 속도가 느려 화상회의 등 사용감이 불편하고 이런 건데, 미국이 이제 광통신 인터넷으로 다 넘어와야 되는데 이건 뭐 아무래도 지금 우리가 쓰는 인터넷 속도와랑 거의, 거의 비슷하다. 그래서 어, 광, 인터넷 속도가 빨라져야 되고, 인터넷 속도는 그냥 단순하게 속도가 빨라지는 게 아니고 강력한 보안 기술이 적용된다. 이거를 제가 우리 멤버십에 일월 십칠일에 교육시켜드리면서 프리 식스지 도입이 어, 이게 이제 빠르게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런 종목을 관심 갖고 봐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드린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사실 시장이 이제 미국 시장이 이제 앞으로 계속 어떻게 될지 우리가 장담할 수는 없지만, 블룸에너지 같은 경우는 며칠 연속으로 반복해서 어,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 시장의 블룸에너지 관련주도 한번 관심 갖고 보시면은 분명히 어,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 있는데, 그런 종목들도 바닥권에서 움직이고 눌림목이 생기고 있다면은 그런 종목을 미리 공부해 놓는다면은 우리가 블룸에너지 관련주 어, 어떤 종목으로 엘엔지 내러티브가 굉장히 세니까 돈을 벌 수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동성화인텍 같은 경우도 제가 이때 사라고 하고 이때 사라고 하면 굉장히 세게 올라갔다는 거죠. 여기서도 끝이 아니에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더 올라갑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이제 여기서 지금 바로 사면은 수직으로 지금 거의 두 배 됐는데 바로 사면 물리잖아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물리면 여러분들 버틸 수 있습니까? 못 버틴단 말이죠. 못 버틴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종목을 어디 사야 되냐, 그거를 통계적으로 분석을 해서 멤버십 같은 데서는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성과를 만들 수 있도록 제가 어, 그죠? <clears throat> 데이터 값을 이렇게 알려드린다는 거죠. 그러면 어, 거기서 분할 매수 시작하면은 물론 그 종목으로 수익이 날, 손실이 날 수도 있습니다. 한 이십 개 뭐 얘기하면 한 종목 정도 손실 날 수도 있겠죠. 근데 그 종목도 나중에 되돌리긴 하는데, 되돌리는 동안 빠르게 재미 볼 수 있는 종목을 우리가 집중해서 공략을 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그런 종목을 집중 공략하기에 어 제가 하이젠 알앤엠 십이월 이십칠일부터 일월 초까지 말씀을 드렸고, 하이젠 알앤엠은 이미 급등이 나왔고, 하이젠 알앤엠과 같은 사업 구조인데 좀 실적이 탄탄한 종목이 또 있는데, 이런 종목들이 만약에 그죠? 시장 어, 상황이 조금 안 좋으면서 살짝 내린다? 그러면 그런 종목도 매수 찬스 있으시죠. 매수 찬스죠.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세게 올라가죠. 왜냐면 보, 어, 우리가 로봇은, 어, 로봇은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이제 큐렉소도 제가 여기 팔천 원, 칠천 원, 이 칠천오백 원 여기서 이제 한국 야쿠르트 지분이 있고 의료용 로봇으로 이제 이게 좀 세, 어, 실적이 좋게 바뀔 것이다 해서 교육시켜드렸는데 바로 올라갔단 말이죠. 이런 것도 몇 달간 이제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어, 여러분들 한번 생각하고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이, 이거를 우리가 왜 그러냐, 로봇은 뭐냐면은 첫 번째 <clears throat> physical 에이아이, 엔비디아 지티씨가 이제 삼월에 시작합니다. 삼월에 physical 에이아이를 를 이미 얘기, 얘기한 바 있는 어, 젠슨, 젠슨 씨이오가 엔비디아, 엔비디아 삼월 엔비디아 지티씨에서 두 가지 얘기를 할 건데, 양자 컴퓨터하고 두 번째는 로봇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현대차 그룹이 이제 인수한 사, 상반기에 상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어, 테슬라가 이천이십사 년에만 어, 제가 알기로는 공장, 공장에 이제 로봇을 뭐 두 개 뭐 배치했다고 해요. 근데 이거를 어, 엄청나게 늘릴 거라고 이천이십오 년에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것들이 다 계획이고, 삼성에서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인수한 거 하나 때문에 올라가는 게 아니고, 로봇이라는 게 지금 거의 혁명적인 흐름으로 바-, 분위기가 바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최근에 뭐 예를 들어 뭐 엘지 관련 로봇주들이 올라간 건 사실이지만, 사실이지만 이런 쪽은 일부 단기 이제 지지, 어, 조금 이제 변동성이 커지면은 그때 한번 노려볼 만하고, 제가 볼 때는 로봇 퓨어하게 로봇 관련해서 크게 오를 만한 종목은 어, 멤버십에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종목은 어, 여러분들 늦게 올수록 굉장히 큰 손실을 볼 겁니다. 굉장히 땅을 치고 후회할 종목이 한 종목이 있는데 그 종목 한번 멤버십에서 같이 공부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제 어, 지금은 여러분들이 한번 이제 재미삼아 한번 뭐 재미삼아 나는 이제 한번 어, 뭐 괜찮은 종목 없어 했을 때는 뭐 차트는 뭐 이런 종목 괜찮고, 솔직히 이제 이수페타시스도 어, 어디서 지지를 하고 올라가느냐, 이게 이제 지금부터는 핵심이죠. 왜냐면 여러분들이 제가 광통신 광 그 방금 이제 통신에 대해서 얘기했지만 네트워크 비중 확대가 수익성 개선으로 이어지는 게 지금 이수페타시스의 그죠, 황금기의 기반입니다. 그리고 그 방금 말씀드린 대로, 드린 대로 네트워크 데이터 센터양 이거에 대해서 어, 트럼프가 트럼프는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핫, 핫가이잖아요. 그죠? 그죠? 트럼프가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으니, 그죠? 다 열중샷 하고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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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손 모으고 있습니다. 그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크게 올라갈 종목의 내러티브는 결국에는 데이터 센터, 그리고 데이터 센터를 만들려면 전력 인프라, 에이치비엠, 그리고 통신망, 그죠? 이 세 가지 중에 우리가 갖고 있는 기술은 음, 기술 그리고 그거를 집중적으로 우리가 음, 만들 수 있는 기업이 어디냐, 이거는 멤버십에서 함께 공부해 보세요. 오늘 빅데이터 클럽 수익 인증이 너무 많네요. 아, 이렇게 축하드립니다. 일단 모나용평, 에스케이바이오팜, 알테오젠, 솔리드 삼십육 퍼센트 수익 축하드리고요. 선배님 교육 중에 강조하신 부분 잘 공부하고 있다가 양자, 어제 양자통신 관련주 솔리드를 분할 매수로 사, 사놓았는데 오늘 급등해서 어, 수익이 났습니다. 이번 주도 수익이 났습니다. 선배님 설 명절 즐겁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선배님과 운영진 구정연휴 잘 보내세요. 일월 수익 감사드립니다. 백만 원 수익 났습니다. 이십팔만 원 수익 났습니다. 삼백만 원 수익 났습니다.
칠십만 원 수익 났습니다. 솔리드 천육백만 원 수익입니다. 대동 백육십만 원 수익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오늘도 많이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설명절 연휴 잘 보냈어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이십사만 원 수익 감사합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사실 이제 이 부분 잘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평균 매수 매도 금액이 한 이억에서 일억 정도 이렇게 많은 자금으로 하시는 분 계시는데 이제 사천육백이나 버셨네요. 육백사십팔만 원 버셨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선비님 운영진 이제 연휴 이렇게 잘 보내라, 설명절 연휴 잘 보내라 이런 메시지를 보내주시는 거는 수익이 잘 난다라는 거를 방증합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하세요. 오늘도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 수익 축제였습니다. 백팔십만 원 수익 나셨네요. 대동 솔리드, 케이프, 제우스까지. 보통 이제 요즘에는 로봇 관련주, 그리고 어, 조선 기자재, 그리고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이 상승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삼 거래일간 여기서 보시면 거의 뭐 사백만 원 돈 버셨고, 사십오만 원 큐렉소, 어, 사십만 원 버셨고요. 큐렉소 백사십만 원, 엘에스엘티 백구십만 원, 한국정보인증, 한성엔지니어링, 오리엔탈 정공. 보시면은 사실 지금 요즘에 시장이 좋기도 하지만 어, 선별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분할 그 어, 종목 선별을 잘 하셔야 되는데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현금 비중 유지하면 선비님 주신 종목 어, 서두르지 않고 매일매일 수익 중입니다. 빅데이터 가입한 지 벌써 일 년이 지났네요. 두 번 재연장하였고요. 일 년 지나고 다 지나다 보니 저 나름대로 방법을 터득해 하여 욕심내지 않고 잘 적응하고 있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선비님이 사라고 하신 종목들은 분할매수 했더니 적지만 매일 수익입니다. 오늘도 어, 이, 한국정부 인증으로 이십구만 원이나 수익 났습니다. 잘하면 며칠 물리더라도, 물린다는 게 이제 잠깐 횡보하는 거 하는 거죠. 백 퍼센트 수익 나는 게 참 신기합니다. 아, 제가 이제 사실 이, 사, 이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종목 브리핑, 어, 전체 주식시장 브리핑을 어, 이렇게 대중에게 한 게 이천십칠 년이지만요. 이천십칠 년 십일월 말부터 했는데요. 저는 이천육 년부터 주식 투자에 대해서 공부를 심도 있게 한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수익이 이렇게 <clears throat> 잘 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말로만 이렇게 오래 주식을 봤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성공 투자를 하고 싶다면은 뭐 하는 말이 적절하게 잘 맞아떨어지고 이렇게 수익 인증이 충분하게 있어야겠죠?